가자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나를 찾겠다! 내가 바로 우드르다! 너도 스탄한테 마봐! 전멸빵! <laughs> 친구야, 여기서 뭐하고 있니? 친구야, 여기서 뭘 하고 있니? <laughs> 안녕, 다리우스야. 안녕, 다리우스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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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우스야! 자, 가자. 아니, 다리우스 말이야, 주제에. <laughs> 네 이속으로 될 것 같니? 우! 우! 우후! 스턴빵! 우후! 우후! 저런! Mid, mid! Mid! Mid 가주세요! 미드 가주세요, 미드! 미드를 가셔야 합니다. 그래야 제가 마음 놓고 까불죠, 이렇게. 우후! 어! 망했다! 망했다! 아직 안 망했다! 까! <laughs> 오! 캬! 우두루! 네 놈! 빼자! 아저씨! 안 돼! 쉴드! 우! 우! 오케이, 말자 필요 없으니 안 올 거야. 레이니언! 아니, 말자 말고 당겨오잖아! 참! 야! 달려! 넌 날 따라올 수 없어! <laughs> 바보 같은 놈들! 너희의 이동 속도로는 날 따라올 수 없다니까! 친구야, 한 대 맞을래? 한 대 맞을래? 우! 우! 한 대 더 맞을래? 어딜 도망가? 한방! 니도!
우후! 도망가자. 달려! 내 이놈! 왜 여기 있느냐? 오메. 아니야, 여기서 아직 잡을 수 있어. 그리고 도망가면 돼! 난 도망을 간다! 또 와드야? 안 돼! 안 돼! 난 도망간다! 하하하하! 살았다! 자, 이렇게 한번 놀려준 다음에 또 가는 거지요. 아, 우디르는 바로 빼면 안 됩니다.